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레스입니다. 어제는 정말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바로 씨피아이 발표가 있는 날이었는데요. 예상치랑 정확하게 부합했습니다. 육 점 오가 예상치였는데 발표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예측치를 굉장히 낮게 잡았는데 초반에는 시장이 흘러내렸습니다. 서비스 부문에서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습니다. 일단 먼저 티큐랑 테슬라를 살펴보겠습니다. 티큐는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초반에 많이 송곳 형태로 하락했다가 V자 반등으로 올랐습니다. 테슬라도 마찬가지인데 테슬라는 아주 약상승으로 보합했습니다. 아직 특별한 숏커버나 그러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제 주목할 만한 것은 빅스가 무려 십 퍼센트나 하락했다는 점입니다. 지금의 빅스는 주식시장이 오르고 내리는 것에 연관이 되어 있다기보다 옵션 시장과 연관이 큽니다. 지금의 시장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옵션 시장의 이해관계가 얽혀있고 그렇기에 엊그제 같은 경우 주식시장은 올랐는데 빅스는 오히려 상승하는 경우가 나왔던 것입니다. 코로나 상승기 때에는 빅스가 십에서 이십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아직도 빅스는 상승장이 오려면 너무 높은 것입니다. 어찌됐든 지금에서 볼 때 빅스는 최하단이므로 여기서 주식을 매수하는 것은 납득하기 어려운 행동입니다. 지금 공포지수도 육십 단계입니다. 극심한 공포와 공포 정도 되어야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어제 씨피아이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발표된 씨피아이는 예측치에 부합했습니다. 그런데 예측을 원래 좀 낮게 잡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더 자세히 보자면 세부 내역에서 서비스와 주거, 교통과 의료 비용이 상승했습니다. 이 세부 내용들을 보고 주식시장이 처음 급하게 하락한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서비스 부분의 하락이었는데 오히려 전월 대비 상승한 것을 보고 시장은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하락한 것이죠. 이후 주식시장을 구원한 것은 하커 총재의 발언 때문이었습니다. 하커 총재는 연준 주요 인사인데 처음으로 영 점 이오 퍼센트씩 금리를 올려야 한다고 언급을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금리를 굳이 오 퍼센트 이상 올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국채금리는 폭락하고 다시 주식시장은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이후에 불라드 총재도 비둘기파적인 메시지를 전하면서 안도랠리가 이어졌습니다. 블룸버그에서 오피니언을 내놨습니다. 미국의 물가는 떨어지고 있고 노동시장은 견고하니까 연착륙에 대한 기대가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불안도 존재합니다. 인플레가 장기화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기업 실적으로 이어지고 그에 대한 피해는 다시 돌아온다는 것이죠. 연준의 신뢰는 이미 상당 부분 없어진 상태입니다. 채권 시장을 보면 알 수 있죠. 연준이 원하는 금리까지 안 옵니다. 이는 신뢰 감소로 이어질 수 있고 향후의 경제 충격 발생 시 위험하다는 결론입니다. 여러분, 씨피아이는 예상대로 나오고 인플레는 잡혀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하는 서비스 부문에서 인플레는 잡힐 기미가 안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베팅을 더 크게 할 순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너무 큰 베타값을 줄이는 것이 최소입니다. 차트상, 그래프상 완성을 시켜야 하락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아직 완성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사백오도 저는 보수적으로 잡은 것입니다. 그때부터 rebalancing을 하겠습니다. 이후에 파란색 하단 라인을 이탈하면 그때는 가서 매크로와 기타 기술적 지표들을 살필 예정입니다.
베타가 영 점 육 이하라면 rebalancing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베타가 일이 넘으므로 rebalancing을 할 예정인 것입니다. 베타가 영 점 육이면 일억 중에 육천만 원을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억 중에 육천만 원을 큐큐큐에 넣어둔 것이죠. 티큐 이천과 똑같습니다. 베타를 지킨다면 내 주식이 오를 땐 어느 정도 rebalancing을 하고 내릴 땐 더 사서 베타를 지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수량이 늘어납니다. 그 시점들은 제가 분석하고 지금까지 잘 해왔습니다. 앞으로 일주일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시기가 와주면 좋겠습니다. 시점은 계속 멤버십과 유튜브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